내가 그 예전에 칼라하리 사막 가는 길에 그 선셋 투어라는 코스 있었거든. 아무 그래서 갔는데 뭐 전혀 뭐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쓰레기만 날아다니고. <laughs> 그래서 나 여기 아 씨발 왜 왔지 여기 <laughs> 이러면서 막. 근데 그 순간에 진짜 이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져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아 근데 그 진짜 좋았던 거는 해가 질 때 저 끝없는 모래 지평선 너머에 저 노을이 막 지는데 그 처음에는 주황색, 그 다음에 피 같은 붉은색, 보라색, 남색 뭐 이렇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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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워지면서 노을이 막 지는데 아 <laughs> 눈물 나더라고. 아 진짜로. <laughs> 아니 사라지고 싶다. 저 노을처럼. 아니 죽는 건 너무 무섭고 그냥 사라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. 그냥 뭐 그런 생각 했었다고.